짜잔! 자, 친구들 지난 시간에 이어서 나 로션 친구 다시 왔어. 반갑지? 자, 우리 어느덧 지구의 단원이 모두 끝났어. 오늘이 마지막이거든? 자, 우리 한번 정리하러 가볼까? 자, 그러면 안녕! 자, 친구들, 어, 우리 드디어, 와, <laughs> 또 선생님이 수업 시간 시간 맞추는 종소리와 함께 시작을 했네요. 자, 우리 드디어 자, 이렇게 단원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그동안 배웠던 내용을 떠올리면서 여기다가 붙임딱지도 붙이고 또 정리도 할 수 있도록 해볼게요. 자, 교과서 육십 쪽과 육십일 쪽이에요. 여러 개를 쫙 펴시고요. 여러분들이 미리 준비해야 되는 게 있어요. 자, 뒤쪽에 팔십삼 쪽에 가보면 붙임딱지가 있거든요. 자, 붙임딱지 요거. 여기 중에서 요 아래 거 있죠. 요 아래 거. 자, 여기부터 잘라볼까요? 자, 이렇게 떡 떼서 이렇게. 윗부분은 나중에 사단원에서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미리 떼놓으면 잃어버릴 수 있으니까 거기는 놔둬봅시다. 자, 이렇게 한번 보고 이렇게 준비를 해 놓으세요. 자, 우리 그럼 여기부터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구의 모양. 여러분들 맨 처음에 우리 지구의 모양을 살펴봤던 거 기억나죠? 지구에는 무엇 무엇이 있는지 기억나세요? 자, 지구에는 어떤 것들이 있나? 자, 지구의 여러 가지 장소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해보려고 해요. 자, 우리 그럼 지구의 장소가 여러 가지 있는데 우리 붙임딱지 중에서 지구의 장소에 대한 그림이 어떤 게 있나요? 음, 산과 바다. 그쵸? 지구. 자, 지구는 산과 바다가 있어요. 우리 여기다 한번 붙여볼까요? 자, 지구에는 이렇게 산도 있고요. 또, 그렇지. 바다도 이렇게 있습니다. 자, 산과 바다. 가장 크게는 이렇게 있지만 요거를 좀 더 자세하게 하면요. 여기 아래다 써볼게요. 지구의 표면에는, 자, 지구의 표면에는 산, 또 산은 높이 솟아있는 거지만 평평한 곳을 뭐라고 부르죠? 어, 들도 있어요. 들. 그 다음에 바다 말고 또 물이 있는 곳이 어디 있어요? 그렇죠. 강, 또 고여있는 물, 호수, 또 바다. 우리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바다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그쵸? 이게 지구의 표면에 있는 장소들에 대한 내용이에요. 자, 지구가 둥근 공 모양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계속 공부를 했었죠. 여기 모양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지구 표면에 대한 설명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우리 달과 지구를 한번 비교해 봤었던 거 기억나요? 달과 지구의 표면 어, 했던 거. 자, 여기다가 어, 달을 한번 써볼게요. 달. 이렇게. 자, 우리 지구에서도 겉모습과 그 다음에 그 표면에 대해서 설명을 했으니까 얘도 달의 겉모습과 표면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나눠 볼게요. 자, 달의 겉모습은 어땠나요? 어, 여러분들 달의 겉모습 어떻게 생겼는지 그때 사진으로 봤던 거 기억나요? 선생님이 한번 그려볼게요. 자, 둥근 모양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 위가 막 이런 걸로 막 돼 있지 않았었나요? 막 이렇게. 자, 선생님이 왜 우리 지난 시간에 뭐 극장책 만들 때랑 다르게 선생님이 지구를, 어, 달을 그릴 때는 왜 자, 이 색깔로 했을까? 그쵸? 지구의 표면이 이렇게 회색빛이에요. 그쵸? 우리 옆에다가 이따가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우선 달은 무슨 모양입니까? 지구와 마찬가지로, 지구와 마찬가지로 둥근 공 모양이다. 그쵸? 달은 둥근 공 모양. 자, 달은 둥근 공 모양이에요. 그리고 여기에서 지구 표면의 여러 가지 장소에 대해서 했던 것처럼 자, 달 표면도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우리 여기 붙임딱지 중에서 달 표면에 대한 사진 나오죠? 그쵸? 요거하고 요거. 자, 달의 표면에는 달의 바다와 또 어디가 있나요? 그쵸? 충돌 구덩이. 올록 오목오목하게 들어있는 충돌 구덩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다 한번 설명을 써볼게요. 자, 지금 첫 번째. 자, 달 표면에서 이렇게 어둡게 보이는 부분을 뭐라고 한다 그랬죠? 달의 바다. 자, 달 표면에서 자, 밝은 부분, 어두운 부분. 그치. 어둡게 보이는 곳을 달의 바다라고 부른다. 자, 여러분들 잘 보이시나요? 자, 달의 바다에 대한 설명입니다. 달의 바다라고 부른다. 자, 두 번째. 자, 요거 있죠. 달 표면의 충돌 구덩이. 그쵸? 달 표면에는 이렇게 자, 큰 것도 있고요. 작은 것도 있고요. 다양한 크기가 있어요. 크고 작은 충돌 구덩이가 있다.
많아요. 그래서 오목오목하게 다 무슨 무늬가 있는 것처럼 그렇게 돼 있죠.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지구와 그 다음에 달의 표면과 모양을 비교했습니다. 자, 같은 점은 뭐였어요? 둘 다 둥근 공 모양. 다른 점, 표면의 색깔, 그 다음에 표면에 있는 모양들, 표면에 있는 것들, 그 다음에 뭐 달 같은 경우는 충돌 구덩이가 많다는 것. 자, 이런 것들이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옆에 육십일 쪽에 보면 어, 지구의 육지의 바다, 지구를 둘러싼 공기의 역할, 지구와 달의 공통점과 차이점, 요거를 우리가 어, 수업 시간에 배웠던 내용이거든요. 자, 요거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지구와, 지구의 육지와 바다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지구의 육지와 바다. 자, 지구 표면에는 대부분 뭘로 덮여 있다 그랬죠? 음, 여기 그림 보시면 대부분 뭘로 덮여 있죠? 그렇죠. 바다로 덮여 있어요. 자, 지구 표면의 많은 부분은, 많은 부분은 뭐로 덮여 있다? 음, 바다로 덮여 있다. 그렇죠? 바다로 덮여 있다. 자, 이게 첫 번째 지구의 육지와 바다를 좀 표현한 거고요. 자, 두 번째. 두 번째. 자, 여러분들 바다 할 때 바닷물 맛이 어떻다 그랬어요? 그쵸? 바닷물은 짠맛이 나는 물질이 많이 들어있어서 사람이 먹기 좋은가요? 어, 좋지 않아요. 건강에 굉장히 안 좋고 때로는 사람을 살 수 없게 만들기도 해요. 자, 바닷물은 바닷물은 짠, 그치? 짠맛의 물질이 많기 때문에 많이 녹아 있어요. 많이 녹아 있어서 자, 사람이 마시면 안 된다. 그쵸? 사람이 마시기에 적당하지 않아요. 자, 적당하지 않다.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겠죠. 그쵸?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보통은 어, 육지하고 바다를 좀 비교해 볼게요. 선생님이 좀 잘 보이는 걸로. 자, 우선은 크기. 자, 크기. 그 다음에 짠맛. 한번 비교해 볼까요? 자, 육지. 어, 선생님이 좀 색깔을 달리해서 육지물. 육지물, 바닷물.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그래요. 여기도 육지물과 바닷물. 자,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크기. 육지물의 크기와 바닷물의 크기 어디가 더 넓은가요? 여러분들 부동어 아시죠? 이렇게. 어, 맞아. 이쪽이 당연히 더 넓죠. 그쵸? 바닷물이 훨씬, 바다 부분이 훨씬 더 넓어요. 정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넓어요. 자, 짠맛은 어디가 더 많나요? 어, 바닷물이 당연히 많죠. 육지물에는 짠맛이 거의 없어요. 그쵸? 이렇게 여러분들이 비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지구를 둘러싼 공기의 역할하고 나와 있는데 우리 여기에다가는 우리 교과서에 나왔던 사진을 다시 한번 붙임딱지를 붙여보려고 그래요. 자, 여러분들이 아까 마지막에 남았던 요 붙임딱지, 이거 봤던 그림이죠? 아이고, 수업 시작하는 종인 줄 알았더니 쉬는 시간 종이었네요. 자, 우리 또 빨리 마무리합시다. 자, 요거를 가운데다가 이렇게 붙일게요. 요거 교과서에 나와 있던 그런 그림 그대로거든요. 자, 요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정리를 하려고 합니다. 자, 공기의 역할, 우리 여기 나와 있는 여러 가지들 보면서 정리를 했었거든요. 자, 하나씩 볼까요? 자, 우선 공기가 있어서 할 수 있는 것들. 자, 요거 보이죠? 요거, 요거, 요거. 요거 뭐예요? 공기가 있어서 새가 난다. 새가 날 수 있다. 그치? 새만 나나요? 공기가 있어서, 자, 요거. 그렇죠. 공기가 있어서 비행기도 날 수 있는 거예요. 비행기가 날 수 있다. 반대로 얘기하면 공기가 없다면 새도 못 날고 비행기도 못 날아요. 자, 또 날 수 있는 거. 그렇죠. 요거 공기가 있어서 열기구도 날 수 있다. 자, 또 날 수 있는 거 있죠. 여기 보면 연 있어요. 연. 자, 공기가 있어서 연날리기를 할 수 있다. 자, 이걸 보면 여러분들이 무언가가 날아간다는 것은 뭐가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공기가 있기 때문에. 공기가 없다면 날 수가 없어요. 보통 공기를 이용해서 팔랑팔랑거리면서 나는 것은 다 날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거, 공기가 있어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뭐냐? 동물 포함해서 식물, 우리 사람까지 해서 어떻게 돼요? 그쵸. 생물이, 모든 생물이 숨 쉴 수가 있어요. 반대로 얘기하면 공기가 없다면 생물은 살 수가 없습니다. 식물, 동물, 사람 다 포함해서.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또 여기 보시면, 아, 여기 또 이거 보이시나요? 자, 요거 풍력발전기거든요. 자, 공기가 있어서 풍력발전기를 돌려 전기를 얻을 수 있어요.
자, 또 뭐가 있느냐? 또 움직이는 거 있죠, 여기. 요트. 자, 요트가 움직일 수 있다. 와, 진짜 공기가 할 수 있는 게 우리는 눈에 안 보이지만 정말 공기 때문에 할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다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여기 해수욕장들이 있는데 여러분들 보세요. 여기 작은 그림이긴 하지만 여기 여러분들 해수욕장이나 강가에 가면은 물에 둥둥 떠다니기 위해서 튜브를 쓰잖아요. 자, 튜브는 자체가 튜브 안에다 공기를 집어넣죠. 그죠? 그래서 공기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튜브를 타고, 자, 튜브를 타고 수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튜브를 이용할 수 있다. 진짜 많아요. 그죠? 자, 그래서 이제 정리를 하면 좀 요거는 그림 하나하나 정리를 하는데 우리 어, 지구를 둘러싼 공기의 역할을 좀 크게 정리를 하면 우선 지구에는 뭐가 있어서, 그렇지, 공기가 있어서 생물이 살 수 있다. 정말 정말 중요한 거죠. 살 수 있고요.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보니까 어때요? 사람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공기를 이용하고 있어요. 그죠? 사람들이 자, 다양한 방법으로 공기를 이용하고 있다. 자, 공기를 이용한다. 여러분들이 여기 나와 있지 않지만 우리 집이나 교실에서도 공기를 이용한 거 많죠? 공놀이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축구공, 뭐 배구공, 농구공 다 포함해서 그 안에 공기가 들어가요. 공기가 있어서 우리가 공놀이를 할 수 있고요. 또 이제 요즘에 조금 더워지는데 이제 우리 더워지면 많이 쓰게 되는 전기 제품이 있죠. 선풍기, 에어컨 이런 것들이 모두 다 공기를 이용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정말 공기가 없다면 살 수도 없지만 사람들이 여러 가지로 활용했던 것들을 다 못하게 돼요. 굉장히 대단한 일을 공기가 하고 있는 거죠. 그죠? 자, 마지막에 여러분들이 지구와 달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정리했었는데, 자, 기억나시나요? 자, 이쪽에는 공통점 정리할게요. 공통점. 자, 그 다음에 이쪽에는 차이점. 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공통점 한번 볼게요. 공통점이 뭐였어요? 우리 아까 앞에서도 했지만 우리 모양 살펴봤잖아요. 둘 다 무슨 모양? 그치? 둘 다 둥근 공 모양. 자, 모두 둥근 공 모양이다.
자, 또 하나 더 있다면요. 표면에 있는 것이 조금 비슷한 게 있어요. 표면에 돌이 있다는 게 비슷하대요. 자, 이렇게 두 가지가 공통점이래요. 자, 차이점도 한번 볼까요? 차이점. 자, 첫 번째. 자, 지구는 어때요? 지구는 우리 제일 중요한 거래요. 생물이 살기 적합한 뭐뭐뭐가 많다. 뭐가 뭐가 있다. 자, 지구는 자, 지구는 생물이 살기에 적합한 뭐가 있다? 이거 중요하니까 빨간색 쳐야 되겠다. 자, 물. 또 뭐가 있죠? 그렇지, 공기. 그 다음에 또 하나. 이거 중요해요. 알맞은 온도. 음, 알맞은 공기의 온도. 자, 또의 환경을 갖추고 있다. 자, 지구는 이런 것들을 가지고 있어서 우리 사람이나 생물이 살 수 있기 좋아요. 달은 어때요? 달. 달은 공기 있나요? 없어요. 물 있나요? 없어요. 그래서 생물이 살기가 좋지 않지. 그쵸? 물과 공기가 없고 그래서 생물이 살지 않아요. 자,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오 단원 전체 배웠던 내용을 이렇게 한 장에 정리를 했는데 어때요? 음, 예전에 배웠던 거 막 생각나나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해서 이제 오 단원 마무리 공부를 어, 마쳤어요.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여기 꼭 정리하셔야 돼요. 자, 수고했어요.